안녕하세요. 가정먹거리연구소입니다. 지금 3월이 중순이 지나고 있는데 지금 학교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고 그러고 있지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제 상황, 우리 <laughs> 가정 상황도 지금 스탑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하루에 삼시세끼를 밥을 헤매기며 그러고 있어요. 외식도 자제하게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하루에 삼시세끼 해다 먹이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긴 하지요. 오늘은 뭐 해 먹을까? 내일은 뭐 해 먹을까? 근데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매일 먹게 되는 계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이제 집에 끊이지 않고 있는 게 계란. 계란으로는 무수히 많은 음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계란으로 많은 요리를 해보셨나요? <laughs> 지금 계란말이도 하고 계란찜도 하고 계란 후라이도 하고 계란으로 야채전을 만들기도 하고 계란으로 또 돈가스를 만들 때 계란이 들어가기도 하고 계란으로 많은 요리를 할 수 있는데요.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도 그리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란은 빠질 수 없는 기호식품 중에 하나인데 계란을 고르는 법을 알고 계시나요? 어떤 기준에서 계란을 고르시나요? 이제 마트에 가서 오늘 세일하는 거? 아니면 날짜 순으로 봤을 때 최근 거? 어떤 기준으로? 그럼 알이 큰 거? 작은 거? 브랜드명? 어떤 브랜드가 그나마 대기업이니까 괜찮겠다? 포장지가 깔끔하고 포장이 잘 돼 있는 거? 아니면 최근에 나온 거? 아니면 무슨 유정란? 목초란? 동물복지? 최근 날짜가 빠른 순? 어떤 기준에서 계란을 고르고 계세요? 그래서 매일 먹는 계란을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일 먼저 계란을 딱 열어보면은 이렇게 계란 안에 숫자가 써 있어요. 계란의 달걀 껍데기 난각에 산란일자 앞에 네 자리가 산란일자, 닭에서 계란에 나오는 시기 산란일자가 써 있고요. 가운데 5자리 숫자는 산란 농장의 고유 번호로 농장 정보가 나와 있게끔 고유 번호가 써 있고요. 뒤에는 숫자가 1부터 4까지 이렇게 숫자가 써여 있어요. 첫 번째, 산란 일자를 보고 구매하자 입니다. 산란일자, 닭에서 계란을 낳은 일자죠. 그 날로부터 30일간, 상온에서는 30일간이 유통기한이고 냉장 보관했을 때에는 45일간이 유통기한이에요. 여름철에는 상온 보관하시면 안 되겠죠. 제가 이거는 기본이죠. 다들 달걀 살 때 그 박스 안에 날짜를 보고 구매하시는데 그 다음에 봐야 할 숫자는 끝에 있는 숫자예요. 난각에 1부터 4까지의 숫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하나를 꼬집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마지막에 맨 끝에 하나의 숫자가 사육 환경을 나타내는 숫자예요. 1부터 4까지가 나와 있는데 1번은 방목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들판에서 풀어놓고 키웠다. 그래서 1번은 방목했다는 거고요. 2번은요, 평사, 방목과 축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키웠다 해서 평사했다 해서 2번이에요. 3번은요, 개선된 닭장, 그러니까 약간은 개선된 케이지를 뜻하는 거고요. 4번은 기존 닭장, 기존 케이지를 얘기해요. 얘기하자면은 공장식 농장을 얘기하죠. 우리가 2017년에 8월에 계란 파동이 있었잖아요. 살충제 계란이라 해서 논란이 많았는데 그 살충제에서 비프로닐과 비펜트린이라는 게 지금 검출이 됐잖아요. 아까 난각에 표시된 4번의 숫자가 공장식 케이지인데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공장식 사육을 하는 아이들은 진드기를 비롯해서 각종 벌레가 닭의 피부를 갉아먹고 그러기 때문에 이걸 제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이제 고름도 나오고 알레르기, 피부병을 앓는 닭들이 많게 되는데 이 질병을 막기 위해서 이런 살충제를 뿌리게 되죠. 근데 이 살충제를 뿌려서 근데 이런 살충제에 노출이 되게 되면은 이제 경련이 일고 떨림도 있고요. 이게 장기간에 노출이 됐을 때에는 간경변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2018년 7월 계란 파동이 있을 때 이렇게 각종 살충제가 기준치를 초과해서 검출이 돼서 파문을 일으켰는데, 피프로닐이라는 살충제는 장기간에 사람이 노출이 됐을 때에는 두통과 현기증, 그리고 안구건조, 호흡질환 같은 질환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영유아들은 면역체계에 이상을 일으켜서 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먹는 계란만큼은 저희가 난각 표시에 되어 있는 1번과 2번을 드시기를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4번에 있는 닭은 환경 자체가 공장식 케이지이기 때문에 살충제를 뿌려서 우리한테 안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걔네들이 이제 목도 돌릴 수 없을 만큼 좁은 케이지 안에서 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호르몬의 이상이 제일 먼저 오거든요. 심지어 동물들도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호르몬의 문제가 와서 면역 체계가 무너지게 돼요.
그리고 걔네들이 24시간 동안 불을 끄지 않고 산란을 유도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죠. 그리고 어떤 세균에 대해서 면역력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런 달걀 안에도 스트레스 인자가 많이 들어있겠죠. 세 번째는 이 닭은 어떤 사료를 먹고 키웠냐를 봐야 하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닭들이 이제 풀을 섭취하는 동물들에게 살을 찌워야 한다는 이유로 유전자가 변형된 옥수수, GMO 사료로 닭들에게 먹여서 키우지요. 그렇게 되면 그 GMO 사료에 녹아든 독이 닭에서 달걀로, 달걀에서 사람으로 이렇게 축적이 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유기사료를 먹여 키우는 그런 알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마트에 가면 여러 가지 계란이 많아요. 대기업에서 나온 계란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겉만 보고 대기업만 보고 선택하시지 마시고 예쁜 포장지, 깔끔한 포장지만 보고 속지 마시고 이게 친환경이라고 써있든 무항생제라고 써있든 이런 키워드만 보고선 고르지 마시고 첫 번째 산란일자, 그 마지막에 있는 그 숫자 1번부터 4번까지의 숫자, 거기 안에서 낳은 알은 이제 수컷이 없이 나왔기 때문에 무정란이고, 이제 수컷에 의해서 수컷과 암컷의 교미에 의해서 나온 것을 유정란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는 방사해서 키워서 먹은 것을 먹어야 되는 건 알겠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충제 안 썼으니까. 근데 유정란은 꼭 먹어야 하나? 무정란 먹으면 안 되나? 하는 게 있죠. 유정란을 먹어야 하는 이유는요. 달걀에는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노른자는 버리고 흰자만 먹는 경우가 굉장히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진다라는 이유. 그런데 우리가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2개, 3개의 계란만 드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얘기하는 건 아니고 <laughs> 나라에서 그렇게 권장을 하고 있죠. 그런데 달걀에는 겉에는 흰자는 단백질이 맞아요. 하지만 이 유정란이 부화가 돼서 병아리가 되려면 이 단백질만 있다고 흰자만 있다고 병아리가 될까요?
우리 아이도요, 단백질만 있다고 우리 태아에 있는 아이가 눈, 코, 입이 다 생기고 뼈가 생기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노른자에 있는 효소, 노른자에 있는 영양분과 효소가 있어야지만 얘가 건강한 병아리가 돼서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요즘에 효소를 먹기가 참 힘들어요. 효소는 살아있는 야채, 살아있는 거에서만, 생으로 돼 있는 거에서만 먹게 되는데, 우리는 화식, 불을 이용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효소를 먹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계란을 통해서 계란 노른자에서 효소를 먹는 건데, 계란에는 어떤 영양분이 있냐 하면은 달걀에는 양질의 단백질, 지방, 엽산, 칼슘, 아연, 인, 셀레늄, 그리고 비타민 A, B2, B5, B6, B12, 비타민 D, 비타민 K 등 영양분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 흰자만 먹는다는 거는 바보 같은 짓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 계란 하나에 한 알에 단백질이 7에서 8g이에요. 내가 하루에 먹어야 할 단백질의 양은 자기 몸무게가 50kg다. 그러면 50g의 단백질을 기본적으로 먹고 더 먹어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50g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딸 같은 경우에는 20kg이다. 그럼 20g의 단백질을 먹어줘야 되는데 하루에 아침에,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laughs> 계란과 비트 스무디를 먹었지만 계란 2개를 먹었어요. 벌써 15g. 적게 잡아 15g의 단백질을 먹었죠. 아, 오늘 그러면 조금만 더 먹으면 되겠다 하지만 우리 아이는 성장하는 아이기 때문에 계란은 여기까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야채에서도 단백질이라는 게 있고 하지만 오늘은 미역국을 끓였어요. 황태 미역국에서도 이제 단백질을 찾을 수가 있고, 닭가슴살로 만든 치킨 커틀렛을 또 만들어줬거든요. 닭가슴살에도 이제 단백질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계란 하나에 8g이라는 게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방사 유정란을 드시기를 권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방사라는 거 1번을 찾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laughs> 저도 마트에 가서 1번을 계속 찾아봤어요. 1번은 이제 제가 먹는 계란이 한 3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한 가지만 <laughs> 고집하지 않느냐. 근데 처음에는 이제 자연드림만 가는 주부로 해서 자연드림의 계란을 봤어요. 거기는 넌 GMO 사료로 키운 건강한 닭에서 나온 알이다 해서 제가 먹기 시작했는데, 조합원가로 하면은 이 정도 가격을 하는데, 여기서도 자연드림에서 공급하고 있는 계란도 2번이에요. 그러니까 방사와 평사를 케이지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거고요.
그럼 우리가 선택을 잘했죠. 산란 일자 받고 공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 사육 환경 봐서 나 그래서 계란만큼은 하루에 그러면은 이 계란이 10개에 한 4,000원을 봤을 때 한 알에 400원 정도인데 내가 오늘은 두 알을 먹으니까 나한테 투자는 800원, 1,000원 정도는 내 단백질을 위해서 1,000원 정도는 투자할 수 있겠어. 해서 나는 먹었어요. 근데 이 방사유정란 가격이 있는, 보통 마트에서 싼 거는 30개에 3,000원, 4,000원도 하죠. 하나에 100원, 150원 거리인데 거의 2배 또는 2배 반 그런 가격을 주고 먹는데, 내가 먹는 이유는, 방사 유정란을 먹는 이유는 거기에 노른자에 있는 효소를 먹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근데 완전히 완숙으로 다 익혔거나 삶았거나 다 노릇노릇하게 구웠다면은 그거에 대한 효소를 내가 얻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반숙으로 먹던지 반숙으로 할 수 있게끔 계란을 2개 정도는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laughs> 흰자는 병아리가 되는 모든 구성물질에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흰자이고, 이렇게 부화가 되려면 각종 생화학 반응이 일으켜야 돼요. 이런 생화학 반응을 될 수 있는 것은 모든 영양은 노른자에 있어요. 게다가 이제 콜레스테롤이 왜 있냐? 거기에 얘도 동물이기 때문에 세포막을 형성하려면 콜레스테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그래서 세포막도 만들고 호르몬도 만들고 콜레스테롤이 꼭 필요하죠. 우리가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이 되는 거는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해서 과다한 콜레스테롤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 직접 만드는 것인데, 너무 이제 오버해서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건데, 하루에 2개, 많게는 3개 정도의 계란 때문에 내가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겠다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른 동물성 지방에서 조금 조절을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완전 단백질을 가지고 있고 완전 효소를 가지고 있는 양질의 계란을 먹는 것이 더 똑똑한 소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고 있는 계란은 자연드림에서 나온 계란입니다. 보이시죠? 거기에도 난각에 표시 있는 번호는 2번이에요. 1번은 아니에요. 그래서 KG랑 평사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계란인데 1번이랑 2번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봤던 게 사료였잖아요. 여기서는 넌 GMO 콩으로 키운 다구에서 나온 달걀이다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하는 계란 후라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숙을 어떻게 하는지 저만의 스텐팬에서 하는 계란 후라이법 한번 볼까요?
어때요? 위에가 뽕긋 올라왔죠? 이게 신선한 겁니다.
왜 안 돼?
지금 계란 반숙을 해볼 거예요. 자연드림 계란인데 2번이죠?
아빠 이거 불어.
계란 우리 식구 세 식구라서 2개씩 먹을 거라 6개 한번 삶아 볼게요. 계란은 처음에 꺼내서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이렇게 물 적당히 조금 넣고서 삶으면 됩니다.